수십 년간 지속되는 결혼 생활의 비결이 단순한 비밀이 아니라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심오한 통찰의 집합체라면 어떨까요? 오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사랑이 시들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지도록 하는 지혜를 발견하는 상상을 해보세요. 동화 같은 이야기는 접어두세요. 길고 행복한 결혼 생활의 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매혹적이고 실현 가능합니다. 많은 사람들이 결혼 생활은 힘들다고 이야기하지만 과연 그 힘든 부분이 오히려 더 풍요롭고 행복한 관계로 가는 디딤돌이 될 수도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는 그런 통념을 깨고 오십 년 넘는 세월 동안 변함없는 사랑을 키워온 세 부부의 실제 이야기와 그들이 발견한 영원한 사랑의 레시피를 깊이 파고들어 보려 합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관계를 지속시키는 시대를 초월한 원칙들을 발견하고 행복을 향한 당신만의 여정에 힘을 실어줄 실용적이고 지속적인 지혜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어떤 커플이든 겪을 수 있는 일, 수십 년을 함께 산 부부라고 해서 늘 웃음만 있었던 것은 아닐 겁니다. 우리 모두가 겪는 것과 같은 크고 작은 어려움들, 의견 차이, 때로는 서운함과 좌절까지. 이분들도 분명 그 시간들을 마주했을 텐데요. 과연 그분들은 어떻게 이 모든 과정을 지혜롭게 헤쳐나갔을까요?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관계에 따뜻한 영감과 지혜를 더해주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당신의 사랑 또한 시대를 초월한 영원한 걸작으로 완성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관계를 응원합니다. 채널 로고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